나타 씨, 상황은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왜 우리 검은 양팀과 협력하지 않고 독단으로 행동한 거죠? 그 결과 결국 칼바크를 놓치고 말았어요.
그 이세하란 녀석이 굼뜬 게 잘못이야. 그 녀석이 계속 어정쩡하게 나서려고 하니까 내 전투 리듬이 흐트러졌다고.
처음이니까 호흡이 좀 안 맞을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다음번에도 이런 식이면 곤란해요. 다음부터는 우리 검은 양팀한테 보조를 맞춰주세요. 알겠죠?
약해 빠진 녀석이 뒤치다꺼리라니.
그리고 칼바크의 이야기는 들으셨겠죠? 상황이 더 안 좋게 됐어요. 그자는 자기 입으로 한때 파괴됐던 폐쇄구역 안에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다고 했어요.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사태는 매우 심각해질 거예요. 반가워요, 늑대개 팀의 여러분. 몇 시간 전까지 이곳 공항의 외곽에 있던 폐쇄구역 안에는 생산 플랜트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차원종이나 위상 능력자를 상대할 수 있는 대위상 안드로이드를 생산할 수 있는 생산 플랜트가 말이죠. 테러 조직 베리타 여단은 이 생산 플랜트를 장악해서 자신들의 무기로 삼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 검은양 팀이 다른 분들의 협력을 받아서 그 생산 플랜트를 완전히 파괴했죠. 그런데 지금 칼바크 턱스는 자신이 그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렇게 철저히 파괴되었던 플랜트가 이렇게 쉽게 재구축될 수 있다니 솔직히 믿어지지가 않네요. 허세일 가능성도 고려해 봐야겠어요. 그래도 일단은 전문가에게 이 일을 상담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이 길로 정도현 씨를 만나주세요. 그분이라면 칼바크 턱스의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분간해 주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당장은 내키지는 않을지도 모르지만 저희 검은양 팀과 협력해주세요. 공통의 적을 앞에 두고 우리끼리 내분을 일으키면 곤란해져요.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민감하게 대하는 건 입장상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게다가 저와 검은양 팀은 불과 몇 시간 전에 가장 신뢰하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상황이에요. 섣불리 누군가를 믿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저를 미워하는 건 상관없지만 검은양 팀을 미워하지는 말아주세요.
치.
부탁드릴게요, 나타 씨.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가서 정도현 씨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본적인 기술 지원이라면 해드리죠.
어, 왔군요. 상황은 김유정 씨한테 전달받았어요. 칼바크가 한때 파괴됐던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다고 말했다죠. 상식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 생산 플랜트는 적어도 몇 개월은 걸려야 구축이 가능한 플랜트예요. 최고급 기술자들을 총동원한다고 해도 말이죠. 그런 것을 불과 몇 시간 안에 재구축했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네요. 하지만 상대는 칼바크 턱스예요. 인정하기는 싫지만 그는 틀림없이 최고 수준의 과학자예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을 동원해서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만일 그런 거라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가 시설을 부활시켰는지 알아내야 해요. 그걸 알아내지 못한다면 다시 플랜트를 무력화시킨다 해도 칼바크가 다시 같은 방법으로 플랜트를 재구축해버릴 테니까요. 일단은 그가 정말로 플랜트를 재구축한 건지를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그렇지 않아도 김희정 씨가 트레이너 씨한테 적의 생산 플랜트를 정찰하고 오라는 지시를 내린 모양이에요. 그것과 관련해서 그분이 당신에게 내릴 지시가 있을지도 몰라요. 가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협조해주세요. 당신이 적이 되는 건 원하지 않으니까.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상황은 너도 알고 있을 거다. 지금부터 나는 김희정 부국장의 지시에 따라 폐쇄구역의 깊숙한 곳으로 진입할 거다. 그곳에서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가 실제로 재구축되었는지 여부를 파악하고, 만일 실제로 재구축이 된 상황이라면 해당 플랜트를 무력화시킬 것이다. 내가 안에 잠입해 있는 동안 너는 다른 임무를 진행해줘야 한다. 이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경청하도록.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실은 지금 생산 플랜트만큼이나 긴급히 처리해야 할 일이 생겼다. 한동안 얌전히 결박되어 있던 유하나가 이번 소란을 틈타서 결박을 스스로 푼 모양이다. 그리고 결박된 채 특경대의 감시를 받고 있던 테러리스트 잔당을 도주시켰다고 하는군.
뭐, 뭐라고? 그 녀석들이 다 도망쳤다는 거야?
전부는 아닌 것 같지만 말이지.
그 망할 계집애. 사람을 왜 이리 귀찮게 하는 거야? 다 죽어갈 때는 언제고?
일단 유하나 자신은 결국 도망치지 못해서 특경대에 의해 다시 구속된 상태다. 문제는 그녀가 해방시킨 테러리스트 잔당이지. 그들이 다시 칼버크와 손을 잡는다면 일이 더 어려워질 거다. 놈들은 지금 여객터미널 쪽으로 몰려갔다고 한다. 그러니 네가 가서 그들을 제압하도록 해라. 그 사이에 나는 폐쇄구역 깊숙한 곳에서 생산 플랜트의 가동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겠다. 지금은 참아라. 아직은 어금니를 드러낼 때가 아니다.